이천이십사 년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쏜살같이 지나가는 것 같죠? 얼마 전에 새해를 맞이했는데 벌써 연말이 다가옵니다. 이번 연말과 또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생명의 삶 큐티 말씀을 잠시 쉬고 내년 일월 칠일 화요일부터 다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내년 일월 칠일에 다시 만날 때까지 강건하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리 안에서 말씀 붙들고 선한 싸움 싸우는 믿음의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아마겟돈 전쟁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세상 종말에 일어나는 마지막 전쟁이죠. 그 아마겟돈 전쟁이 오늘 본문 속에 구체적으로 어떠한 전쟁이 일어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전쟁은 영적 전쟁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일어나는 예수님을 대장 삼아 구원받은 백성들과 악의 무리들, 사단과 적그리스도, 그들이 다스리는 이 땅 왕들과 함께 싸우는 전쟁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아마겟돈 전쟁은 이스라엘 땅의 므깃도라는 구체적인 장소에서 마지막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구원받은 백성들과 사단과 적그리스도와 악의 세력들 간에 마지막으로 충돌하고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마겟돈 전쟁의 비밀이 오늘 본문 속에서 열리게 됩니다. 요한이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라고 오늘 본문이 시작되죠. 그 드러난 하늘의 비밀의 시작이 백마와 그 백마를 탄 자의 모습부터 보여줍니다. 백마를 타는 자는 왕입니다. 그래서 그 백마를 타고 마지막 전쟁을 하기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광스러운 백마를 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말씀하며 공의로 심판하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입은 옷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뿌리신 옷을 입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함을 받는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우리의 마지막 전쟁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구원받은 자들과 함께 전쟁을 하시며 최후의 승리자가 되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오늘 본문은 하늘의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 전쟁에서 큰 자나 작은 자나 모든 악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받고 멸망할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이렇게 영광스럽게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신부들입니다. 최후의 승리가 보장되어져 있는 승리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어떠한 역경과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최후의 승리자라는 믿음을 가지고 영광스럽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소망의 사람들인 것이죠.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열려진 하늘의 비밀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소망이 가득한 하루하루의 삶들이 우리의 삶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와 같이 다사다난한 인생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또한 내년도에 있을 이천이십오 년도도 다사다난 할지라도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늘 가슴에 품고 이 땅에서 선한 싸움 다 싸우며 믿음의 최후의 승리자가 다 될 수 있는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